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오늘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네, 저는 오늘 이 읽은 말씀과 또 이사야서 55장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초대와 확실하게 임할 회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55장은 소망이 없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초청의 내용입니다. 또 오늘 이사야서 55장 11절에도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라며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회복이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걱정하시는 게 의식주죠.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으며 무엇을 마시며 어떻게 살까, 이것을 애쓰면서 수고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로 애쓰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초대를 보면 우리가 내용을 살펴볼 텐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초대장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뭐 생일이었을 때 생일도 초대장도 받고, 또 결혼 행사가 있으면 자녀들 결혼에 어떤 청첩장도 이렇게 주기도 하고 받기도 했을 텐데, 이런 날들은 여러분 우리가 모든 사람을 초청하지는 않죠. 나와 관계가 있고 또 나에게도 이렇게 깊게 인연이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초청을 하고 초대를 해서 함께 그 좋은 시간들을 나누고 또 준비한 것들을 먹고 마시고 그런 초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어떤 이런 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55장을 통해서 초대하는 것은 특이하고 특별한 그 초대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초대하는 이 초대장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생과 학벌, 어떤 관계나 자격의 제한이 없고 인원의 제한이 없는 그런 초대입니다.
매인 자, 갇힌 자, 가난한 자, 발을 저는 자, 들에 있던지 산에 있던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 이 땅의 삶에 목마르고 메마른 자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당신께 나오도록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초대에는 돈이 없어 먹을 수도 없고 마실 수도 없는 자들이 주저없이 나와서 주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풍성한 포도주와 젖을, 기름진 젖을 값없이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음식을 팔기 위해서 그 마련한 그 풍성한 잔치 자리가 아닙니다. 음식의 자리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자녀들, 부르신 자들을 위해서 값없이 거저주시고 베풀어 주신 그 잔치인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최고의 것으로 준비하시고 그것을 너희가 마시면서 즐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에 함께 하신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셔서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준비하시고 마련하신 그 모든 풍성한 양식을 얻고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준비하신 양식은 세상의 지혜와 수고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조건 없는 은혜와 사랑의 초대에 도 이렇게 초대를 하시지만, 조건 없는 초대를 하시지만 이 어리석은 이 인간들은 엉뚱한 그 초대에도, 그 값없는 초대에도 엉뚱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여러분, 이 질책 속에는 하나님의 인간의 어리석음을 탄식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배부르지 못할 그 양식에 쓸데없는 그 시간을 들이고 또 우상을 섬기고 그 모든 탐욕을 위해서 모든 돈을 낭비하고 내 힘으로 하고자 하는 그 어리석은 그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건을 사기 위해서 돈을 지불해야 되는 것은 우리 다 알고 있는 상식이죠. 그렇지 않아요? 또 우리가 또 그게 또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사는 것이 경제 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논리와 상식을 뛰어넘어 명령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수고와 모든 돈으로는 구할 수 없는 좋은 것을 먹고 기름진 것으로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너희가 내가 부르는 그 음성을 듣고 나 앞에 나오라고 이렇게 초청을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 메마른 상태에 있습니다. 사랑의 목마름에 있고 또 부귀 영화의 목마름에 있고 권력의 목마름으로 갈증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원한 물을 찾아 갈증을 해소하려고 하지만 어디에서도 다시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구할 수가 없는 것이 이 땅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이 인생의 목마름을 해소시키는 생수가 되고 마르지 않는 솟아나는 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 최고의 양식은 값주고 값비싼 그 값을 주고 치르고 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돈 아닌 그 자신의 몸과 피로써 그것들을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초대의 제안을 귀를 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부르신 가운데 그 초청에 우리는 마땅히 반응해야 되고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주시고 죄사함을 주시고 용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 자녀들을 위하신 그 언약이 또 우리에게도 그렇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는 형통한 삶이 베풀어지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초대에 응하는 자들에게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사야서 55장 6절부터 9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야훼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때가 있습니다. 뭐든지. 여러분도 뭔가를 할 그 때를 놓치면 아유, 그때 써야 되는데 라고 그렇게 후회할 때도 있고, 그 때를 놓치면 또 다시 그때로 돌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찾을 때 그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고 나가야 합니다. 우리와 맺으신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체험하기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찾을 때 나아가야 되고, 우리가 악한 길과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들 내려놓고 또 하나님의 벗어난 말씀에서 벗어난 생활에서 돌이키는 것이고, 또 내가 세상을 쫓아 세상의 방식대로 따라갔던 그 가치와 잣대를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불의와 악행을 용서해 주시고 깊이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여러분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면 만날 수 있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어떻게 불러야 되겠어요? 하나님, 저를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희 가정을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 해방을 주십시오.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 모든 풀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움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하고 부르는 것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이름 부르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부름에 우리의 기도에 함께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우리 뜻대로 하면 모든 것이 잘 될 것이고 행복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착각을 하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뜻대로 산다면 여러분 충돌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갈등과 다툼이 떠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원치 않는 일이 일어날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 내 뜻대로 산다면 원하지 않은 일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어떤 삶이겠어요? 피폐하고 누추한 삶밖에 되지 않아요. 네, 어디 가나 나는 왜 이렇게 살까라는 그런 내 자신을 책망하고 절망하는 그런 삶밖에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삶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참된 행복인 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불합리해 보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세요? 왜 저한테 그렇게 하세요? 왜 하나님 저한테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안 주시는 거예요? 라고 우리의 구하고 하나님 앞에 맡긴 그 모든 하나님을 바라는 것들이 틀려질 때 우리는 그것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원통하다고 이렇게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말씀대로 실천하면 결국 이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하시는 것에 내가 불의한 것 같고 이건 하나님 불합리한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 같지만 그런 가운데도 묵묵히 여러분과 제가 이기면서 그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자 하며 나갈 때 결국에 지나보면 돌아보면 아, 그때가 하나님 이렇게 했던 것이 참 감사하는 거구나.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해주신 거지 지금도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할 수가 없고 감사한 거구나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경험과 세상에서 살았고 세상에서 여러분들 가진 것으로 행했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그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재어보는 그 잣대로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줄로 재어보고 가늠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두 가늠할 수 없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뜻이 완전한 계획이시고 그 뜻만이 세워진다는 것을 알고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능력이고 힘이라는 것을 믿고 그 거스르고 뛰어넘을 수 없는 그 하나님 앞에 늘 순종하며 더 가까이 하나님 의뢰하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확실히 하나님께서 이루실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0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과 같이 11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이 주는 효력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이 말씀은. 그래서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 토지를 적시고 또 싹이 나게 하며 열매를 맺어 사람에게 양식이 되게 하듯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씀도 결코 헛된 대로 돌아가지 않고 반드시 그 말씀대로 성취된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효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켜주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놓습니다. 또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바벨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셔서 평강과 기쁨을 주는 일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심으로 그의 백성에게 말씀해 놓은 것을 헛된 대로 돌아가지 않게 하십니다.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값없이 받은 진리를 절대로 뺏기지 말아야 합니다. 타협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말씀의 진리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성공된 인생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돌아오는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또한 예수님을 통해 궁극적으로 이루어진 온 세상에 온 세계에 회복을 주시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사야서 55장 12절부터 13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야훼의 기념이 되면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돌아올 때에 평강과 기쁨을 가지고 인도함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다른 말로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은 그 기쁨과 평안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모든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의 표징으로 찔릴 수 있는 가시나무와 찔레를 대신해서 이제 잣나무와 화석나무로 대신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징표가 되므로 우리들에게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찌르는 나무가 있다는 건 얼마나 고통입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찌르는 찔레나무와 가시나무가 아니라 소득이 되는 열매가 있는 잣나무와 화석류나무로 우리를 이렇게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시고 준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징표가 되고 이 표징이 되어 우리들에게 영원히 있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초대로 잔치상을 마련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초대하는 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 앞에 그 부르심 앞에 초대를 받고 하나님 항상 차려놓으신 잔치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포도주, 또 하는 말씀의 그 생명이 있는 풍성함이 우리 양식이 되는, 목마르지 않는 그 영혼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이 하나님 말씀 안에 늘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고 따라간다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풍성하신 은혜와 그 소출과 그 평강과 기쁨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오늘 이 하루 가운데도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부르시며 가까이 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생수의 자리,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자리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초대에 부르신 가운데서 날마다 더 귀하고 존귀하게 여기며 하나님 더 가까이 나가 하나님을 부르고 의지하는 아버지 약속을 붙들고 따라가는 순종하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니 모든 생활에 낭만과 절망과 모든 찔림과 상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우리를 매 순간 도와주시고 하나님 생명과 평강으로 또 하나님 아버지 의로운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동행의 축복의 은혜가 늘 체험되어지고 하나님을 높이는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찬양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 가지고 온 모든 가정의 모든 문제, 또 우리 자녀들, 또 아버지, 또 우리 모든 삶의 터전의 문제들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아버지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또 우리의 몸의 약함을 치료하여 주셔서 아버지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고 새 살을 더하여 주시고 늘 주님 안에 보혈에 덮어서 아버지의 힘차게 힘을 얻고 또 고침을 받고 하나님 살아계신 건강한 삶으로 하나님 섬기며 주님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드리며 손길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물질을 드린 아버지 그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삶의 터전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약속하신 놀라운 풍성함으로 또 백배의 축복으로 아버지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